사월 이십이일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은 기자회견을 통해 정부가 전 세대로 배포하기 위해 조달한 천 마스크의 일부에 오염물이 묻어있거나 벌레가 나오는 등이 문제 사례가 계속 보고되자 배포를 일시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생산 유통의 과정에서 어느 정도의 불량품이 생기는 것은 있지만 실제 배포 전 단계에서 적절히 제외되고 있다며 현 시점에선 반환을 검토할 계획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사안에 대해서는 후생노동성이 제조사의 생산체제의 재검토와 검품체제의 확인, 강화를 요청했다고 합니다. 그는 또 마스크의 품질에 주의를 기울여 국민 여러분께서 안심하고 생활하실 수 있게 배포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앞장서 밀어붙인 천 마스크 전국 배포 사업은 아베 노마스크라고 불리며 비판의 대상이 되고 있는데요. 그럼 네티즌 반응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도착하면 옆 보육원에 기증하려고 생각했습니다만 불량품이라면 버릴 수밖에 없네요.
유통업자를 제외해주세요. 공표하지 않은 한 회사가 수상하다고 생각됩니다. 총리 주변자가 불량 재고를 파격적으로 매입해 세금으로 사들여 국민에게 배포한 것은 아닌가 싶네요.
신속히 반품 교환을 해주세요. 그 비용은 삼 사의 업체 할당이면 되지 않을까요? 너무나도 무책임하다. 돈만 들어오면 되느냐고 묻고 싶다.
세계의 실소를 산 아베노마스크. 국민의 분노가 정점에 달했다는 것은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마스크의 스펙을 정한 정부의 책임 부문은 어디인가? 즉, 이런 사이즈, 형상, 디자인, 재료, 품질 관리 기준 등등을 밝혀야겠죠.
처음부터 적절히 발주하여 사백육십육억 엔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비위생적인 마스크를 착용할 수 있습니까? 처음부터 작으면서 한 번만 빨아도 줄어드는 거죠?
문제가 없다라고 한다면 먼저 본인이 회견해서 착용하는 것부터 하시는 건 어떨까요? 말이 아닌 행동으로 모범을 보여주셨으면 합니다.
마스크의 출처 막대한 비용에 다들 의문을 갖고 있습니다. 위생용품이니까 이 정도의 불량품의 원인은 분명히 하지 않으면 벌레, 머리카락, 곰팡이, 변색, 고무의 길이가 다르다거나 기분 나빠서 사용할 수 없어.
엎드려 있는 한 회사가 가지고 있던 대량의 장기 재고를 없애기 위해서 거기에 스펙을 맞추어 만들게 한 것은 아닌지. 도착하면 꼭 씻지 않으면 사용할 수 없겠네요. 어떤 바이러스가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굉장히 무섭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주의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세금을 써서 구입하는데 문제가 없다고 말하는 정부도 무섭습니다.
유출된 불량품에 대해서 발생 원인과 유출 원인 및 대책이 명확하지 않은 로트는 모두 불량품입니다. 도저히 일재 같지 않아요. 이런 것에 사백억 엔이 세금을 쏟아붓는 것은 엄연히 용서하기 어렵네요.
벌레나 쓰레기, 더러움이 묻어있는 제품이 혼입된다는 것은 그런 환경, 제조 방법, 품질 관리, 유통을 거치고 있다는 것. 그것이 아니라 적절한 공정, 유통을 거쳤다면 정부로서는 그것을 설명할 의무가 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나요? 베스트 댓글만 추려 정리해봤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